샬롬. 9월 1일 화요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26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26장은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통치 초기에 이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임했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죠. 여호야김, 엘리야김이라고도 해요. 분명 엘리야김이라고 하고 여호야김이라고 하는데, 이제 18대 왕이죠. 유다의 18대 왕이고, 그가 통치했을 시간에 그 기간에 바벨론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수리아와 애굽 군대를 이깁니다. 그래서 고대의 그 근동 지역의 패자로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바벨론의 시대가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하면 모를까? 이스라엘이 계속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하고 우상도 섬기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못 사니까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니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거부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더 이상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할 거다. 이렇게 가서 예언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만약에 그 지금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회개를 하고 다시 돌아온다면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지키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예레미야가 이제 그 나가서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니까 8절에 마치자 제사장들과 또 다른 예언자들이 있었어요. 이제 가짜 예언자들이죠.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그냥 예언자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를 붙잡습니다. 예레미야를 붙잡고 너가 죽어야 된다. 너가 죽어야 된다. 이제 붙잡고 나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너가 죽어야 한다. 왜냐면 이게 너 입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또 하나님의 그 성전이 멸망할 거다라니, 이게 황폐하게 된다니 어떻게 하나님의 그 선지자가, 예언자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느냐. 너가 죽어야 된다. 막 지금 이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너희가 나를 뭐 좋다. 너희 생각에 좋고 올바른 것을 내가 행하라. 너희 생각에 맞다면 날 죽여도 상관없지만 이거는 죄 없는 자의 피를 흘리는 것이다. 자, 그래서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흘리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일반 무고한 사람들의 피까지 너희가 흘리게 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마음대로 해라. 자, 지금 이게 얼핏 들으면 제사장과 그 예언자들 또 이 정치 지도자들이 예레미야에게 화가 날 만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해놓고 와가지고 결국 한다는 소리가 망할 거라고.
너희가 망할 거다. 막 그게 하나님이 화가 나서 너희 망하게 할 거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야, 이씨 무슨 선지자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고 보호해 주신다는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망한다는 얘기하는 게 맞냐? 왜 백성들에게 이렇게 너가 겁을 주고 너가 이렇게 이렇게 선동하냐, 이렇게 불안을 자꾸 조성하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예레미야에게 욕을 하는 게 얼핏 보면 맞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전제 조건을 단 그거에 대한 것은 그 사람들이 생각 안 하죠. 뭐죠? 너희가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다. 자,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는 종교적인 행위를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않는 것입니다. 전에 아침 묵상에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얘기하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게 뭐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자, 그들과 화목하게 지내고, 그 배려하고, 심지어 노인과 아이와 여성과 종들에게까지도 친절을 베풀고 그들에게 인권을 보장해주고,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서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그 약속, 너가 세상에 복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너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맛보게 하라. 그러니까 이 신약 성경 표현으로 따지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자녀답게 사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지키는 것만이 자녀답게 사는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키고 제사를 드리는 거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드러나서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이방 외국 사람들에게 계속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율법을 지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방 그 뭐죠? 그 우상도 섬기고 못된 짓은 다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뭐 돌보지도 않고 자기 실속만 챙겨놓고 성전에 가서 제사 드리고 뭐 그냥 모세 율법만 지키고 있으니까 우리는 괜찮은데 너는 왜 자꾸 이 나라가 망해야 된다고 하냐고 예레미야한테 화를 내고 있어요. 이게 참 안타깝죠. 그러니까 죄라는 거는 망각의 효과가 있거든요. 무슨 망각이냐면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어디로 잘못 가고 있는지, 우리가 누구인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완전히 잊어먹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죄에 무감각하게 만들어요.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단절된 상태인데도 그걸 모르게 만드는 게 죄의 특성입니다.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리는지, 우리가 성경은 왜 보는, 성경 말씀을 왜 외우고 배워야 하는 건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을 죄는 잃어버리게 만듭니다. 잊고 살게 만들어요. 이게 그 치명적인 그 건망증을 갖게 만들거든요.
요즘 참 힘들고 어려울 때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라면, 예수의 사람들이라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지, 이 어려울 때 우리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되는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이 어떻게 살으셨는지, 예수님이 누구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신 건지, 예수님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셨는지, 이거를 잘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 예레미야가 바른 말을 했을 때 일반 백성들이 그에게 돌을 던지고 하는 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 다시 말해 당시 기득권을 잡고 있고 종교의 힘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예레미야에게 손가락질하고 목숨을 뺏으려고 했다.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지 싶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잘 될 거야. 죄를 지어도 상관없어. 너희가 잘못된 길로 가도 하나님이 축복하실 거야. 너희가 바른 행동을 하지 않더라도, 세상에게 사랑을 전하지 않더라도, 세상 사람들을 배려하지 않더라도, 너희가 너희만 아는 그런 욕심에 빠져 있어도 하나님은 너희를 축복하실 것이다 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위로, 거짓 위로와 거짓 평안의 말씀에 취해 있는 교회와 성도들 되지 않게 하시고, 교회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지, 성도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우리가 지키는 이 종교적인 행위들이, 예식들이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인지 잊지 않고 잘 붙들고 나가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9월 첫째 날입니다. 우리 하나님 또 9월 달에는 하나님이 어렵지만 또 어떻게 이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극복해 나가고 축복을 주실지 한번 기대하고 기도하고, 어려울 때일수록 지혜 있고 옆에 사람 배려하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화이팅!